야, 우리 담탱이 좀 이상해지지 않았냐?
너네 담임? 아, 역사쌤?
어, 어, 어.
어, 그렇구나.
좀 들어봐.
어, 듣고 있어.
아, 그것 좀 그만해봐. 진짜 중요한 거라니까?
뭐가 이상해졌는데?
역시 우리 준하밖에 없다. 그러니까
뭔데?
우리 담탱이가 착해졌어.
뭐?
어, 소름 돋았어.
역사쌤이 착해졌다고?
뭐래? 그럴 리가 있냐?
아니, 그게 말이야. 저번에
자, 전체적인 타임라인만 알면 돼.
우리 담탱이 수업 때 내가 잠시 졸고 있었거든?
어쨌든 코로나가 일 년 주기로 계속 발생하면서 더블유에이치오에서 코로나 팬데믹은 더 이상 막을 수 없다고 선언했어. 그리고 여기
십삼 번 시선이탈, 시선이탈. 십삼 번 시선이탈, 시선이탈.
평소 같으면 뭐가 이렇게 날라온단 말이야. 근데
십삼 번
네.
수업에 집중해.
헐, 진짜?
와, 나 소름 돋았어 진짜.
에이, 뻥치지 마.
진짜야. 정훈아, 너 수업 시간에 못 느꼈어?
아니, 나는 맨날 수업 시간 자서 못 느꼈는데.
수업 시간에 잠을 잤다고?
와, 나 진짜 소름 돋았어.
그러게. 아, 진짜 이상하네.
생각해보니까 진짜 달라졌었어.
뭐?
들어봐. 나도 저번에.
어. 너네 교과서 두 번째 줄 리얼리스트 부분부터 어, 사상가 나오는 데까지 형광펜으로 밑줄 그어. 형광펜으로 밑줄 그어야 노트에 저장되는 거 알지?
그런데 그때 내가 실수로 총을 꺼낸 거 있지?
야,
그래서 난 죽었구나 하고 선생님을 봤어. 선생님 죄송. 근데 선생님도 같이 오 하는 거 있지?
역시 뭔가가 있어.
와, 소름 돋았어.
야, 매크로 돌리지 마.
아, 아니거든? 그러고 보니까 저번에 아니 그때 저번에 민호가 대리 출석하다가 걸렸거든.
야, 너 누구야?
아, 죄송합니다. 아가 지금 바쁜 일이 있다 해서.
그때 온 교실이 뒤집어질 줄 알았거든?
저 어머님, 다음부턴 이렇게 대리 출석하시면 안 돼요. 예?
예.
이랬다니까. 아우, 소름 돋아.
진짜 우리가 모르는 뭔가가 있나?
내가 잠깐 어디 책에서 봤거든? 사람이 변하면 그게 죽음의 징조래.
그리고 내가 생각해봤는데 몇 주 전에 선생님이 새로운 스킨을 착용하고 나서 뭔가 좀 이상해졌어.
아, 맞다. 그 십 대 스킨.
어, 소름 돋았어.
분명 뭔가 숨기는 게 있어. 그러니까
그러니까 뭐?
어, 어.
너네 여기서 뭐 하고 있니?
저희 그냥 얘기하고 있었어요.
마, 마, 맞아요.
자, 이제 그만 해산해.
네?
아, 네. 빨리 해산하겠습니다. 빨리 로그아웃해.
선생님, 요, 요즘 좀 이상해지신 것 같습니다.
아, 사실은 몇 주 전에 내 소중한 사람이 좋은 곳으로 갔다.
아, 선생님, 죄송해요. 저희 먼저 가보겠습니다.
진짜 이 집도 할 짓거리가 아니다. 아, 아빠! 아, 언제까지 이렇게 할 거야? 아, 진짜 그놈의 브이알만 언제 끝나는 거야, 진짜.